일치와 연합입니다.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한 몸과 한 피에 참여하고 이를 통해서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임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주 사도신경을 통해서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을 합니다. 여기에 거룩한 공회란 말은 원래 Catholic Church입니다. 캐톨릭이란 말은 우주적, 보편적이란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종교개혁 이후에 이 캐톨릭이란 말이 구교의 전유물처럼 되었기 때문에 개신교에서는 Universal Church라고 부르죠. 뜻은 같습니다. 우주적이고 보편적인 교회다라는 말이죠. 곧 우리는 사도신경을 외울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교회가 보편적인 교회인 것을 믿습니다 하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백의 근저에는 교회는 주님의 교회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세계 모든 교회가 보편적인 하나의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은 교회의 주인이 우리의 주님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교회는 경쟁의 대상도 아니고 또 교회는 통폐합의 대상도 아닙니다. 어느 교회나 주님의 교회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역사하심이 있는 겁니다. 아무리 시골에 있는 교회라 할지라도 또 아무리 조그만 상가를 빌린 그런 열악한 형편에 있는 교회라 할지라도 교회는 교회고 교회는 주님의 것입니다. 몇 해 전 강릉북지방 부흥성회에 분당에 있는 감리교에서 손꼽히는 대형교회 목사님이 강사로 왔었습니다. 오후 예배, 오후 시간에 특별히 목사님들을 대상으로 간담회를 가졌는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가게도 구멍가게는 경쟁력이 없고 오늘날 사람들이 편하고 깨끗한 대형마트로 몰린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교회도 작은 교회는 구멍가게처럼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교회들도 통폐합이 되어서 대형교회 체제로 가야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하시는 목사님은 그 교회에서 세습한 아들 목사입니다. 고생이라고는 눈꽃만큼도 해본 적이 없는 분인 것 같고, 작은 교회의 애환도 모를 뿐더러 교회의 역할과 사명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해 본 적도 없는 분인 것 같았습니다. 그걸 차치하고서라도 교회의 본질과 존치에 대한 개념 아예 없는 분인 것 같았어요. 그런데도 단지 설교를 잘한다는 이유만으로 각광받고 존경받는 목사님으로 모신 것을 보면서 개인적으로는 얼마나 실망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교회는 목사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습되는 곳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또 큰 교회는 제대로 된 교회고 작은 교회는 없어져야 된다 하는 생각도 버려야 됩니다. 큰 교회는 큰 교회 나름대로의 사명이 있는 것이고 작은 교회는 또 작은 교회 나름대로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사명이 다를 뿐이지 사명의 크기를 재고 비교하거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만연하고 있는 그릇된 개교회주의도 역시 버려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 주변을 보면 개교회주의가 기승을 부리고 있죠. 엄연히 교패가 붙여져 있는 집인데도 들어가서 전도라는 명목으로 우리 교회 나오라고 합니다. 전 작은 교회 다닙니다 라고 얘기하면 우리 교회는 큰 교회예요 그러면서 작은 교회 무시하고 잘난 체를 합니다. 죄송하지만 사실 저부터도 그런 마음이 없지는 않습니다. 옆 교회가 잘 된다 그러면 은근히 배가 아프지요. 그렇죠? 우리 교회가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느 교회 목사님이 말씀을 잘 전하시더라, 교인이 그런 이야기를 하면 와, 경쟁심이 불타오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면 아, 내가 아직 멀었구나. 교회는 주님의 교회인데 여전히 나는 교회를 비교의 대상으로, 목회자를 어떤 경쟁의 상대로 생각하고 있었구나. 스스로 깨닫게 되죠. 여러분, 우리 교회도 부흥해야 되지만 다른 교회도 부흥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예. 제가 설교를 잘 해야 되지만 다른 교회 목사님도 설교를 잘 해야 하는가? 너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할렐루야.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느 가게에 제가 물건을 사러 갔는데 그 가게의 주인이 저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손님한테 저를 소개하기를, 이분이 사천제일교회 목사님인데 얼마나 잘생겼는지 몰라요. 그럽니다. 아, 왜 웃으세요? 아, 그랬더니 그 손님도 교회 다니는 분이었어요. 제 면전에 대고 말이죠. 아니요? 우리 교회 목사님이 더 잘생겼는데요? 어? 그러는 거예요. 아, 얼마나 무한합니까? 그렇죠? 그런데 제가 그 교회 목사님을 압니다. 솔직히 외모로는요, 저보다는 많이 겸손하게 생기셨어요. 예. 아, 그런데도 아유, 우리 교회 목사님이 더 잘생기셨는데요? 그러니까 에이, 얄밉기도 하고 말이죠. <laughs> 한편으로는 아, 그 교회 목사님은 좋겠다. <laughs> 정말 목사님 사랑하는 교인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여러분, 교회는 보편적이고 우주적인 의미로 우리 주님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계 성찬 주일의 또 다른 중요한 의미는 성찬이 축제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따라하시겠어요? 성찬은 축제다. 성찬은 축제다. 네. 성찬이 물론 주님의 희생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 당연하고도 마땅하지만, 그 희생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고 주님 안에서 서로서로 하나가 되었으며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천국을 소유한 자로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일입니까? 그렇죠? 캐톨릭 성당에서의 십자가에는 항상 예수님이 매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라는 거지요. 그래서 성당의 미사는 엄숙하고 차분하고 정적입니다. 반면 교회 강단의 십자가에는 예수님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이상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 바라보면서 기쁨과 감격으로 살라는 거지요. 그래서 예전에는 예배를 드려도 엄숙하게 거룩하게 드렸지만 교회 분위기도 좀 어둡고 침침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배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교회도 좀 더 밝고 명랑하고 예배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드리자는 거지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다시 살아나신 지가 언젠데 아직도 예수님을 도로 십자가에 붙들어 매놓고서는 그분의 살과 피를 다시 찢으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양태를 보이냐는 거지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경건도 좋고 거룩도 좋지만 그건 삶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지 교회 예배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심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래서 예배를 축제의 한마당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성찬을 받으러 나올 때도 여러분, 시름과 걱정과 근심 가운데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표정으로 나오지 마시고 내가 이것을 통하여서 하늘 백성으로 천국 백성으로 살게 됨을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마음 갖고 성찬에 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세계 성찬 주일의 세 번째 의미는 결국 공교회적인 가치는 나눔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따라하시겠어요? 성찬은 나눔이다. 네. 성찬의 주요한 의미들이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성만찬을 통해서 죄사함을 얻게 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의 양심과 생각과 영혼 깊은 곳에 숨어있는 모든 죄악을 씻어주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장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지요. 사방에서 온 흰옷 입은 그런 구원받은 성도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을 때에 장로 중 하나가 묻습니다. 이들이 누구입니까? 어디서 왔습니까? 그때 주님 말씀하시기를 어린 양의 피에 그의 옷을 씻어 희게 된 자들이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분의 보혈로 씻은 자들만이 천국 백성이 된다는 거지요. 두 번째로 우리는 성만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도 이십 절 말씀 보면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하고 말하지요. 내 안에 거하고 그 안에 거한다는 것, 임재의 차원을 넘어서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
로렌스 형제가 지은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분의 본명은 니콜라 에르망으로 서른여덟 살에 프랑스 파리의 맨발의 까르멜 수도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처음 들어갔을 때 이분에게 맡겨진 일이 수도사들의 식사를 준비하는 주방일이었습니다. 처음 그 일을 하게 되었을 때에는 전혀 기쁨이 없었어요. 일은 힘들죠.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 계속 해야만 되는 일입니다. 누구 하나 알아주는 일 아닙니다. 우리 여선교회도 주방에서 봉사하지만 사실 누가 잘 알아주는 그런 일은 아니거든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분 마음속에도요, 여러 가지 고뇌가 오는 거예요. 비전이 있는 일도 아니고, 그렇다고 보람이 있는 일도 아니고, 구태여 그 일의 의미를 부여하자면 단지 그 일을 하나님께서 자기의 부족함을 메우시기 위한 그런 고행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고쳐 세우시기 위해서 이곳에 부르셨구나, 그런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한동안 그렇게 계속 살았는데 여전히 하고 있는 일은 힘들고 마음속에는 불평이 생기고 언제까지 내가 계속 이 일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말이지요. 그렇다고 계속 이렇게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힘들고 불평만 하는 일을 하고 살 수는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과연 이 일 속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 다시 그 의미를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이 일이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일이고 비천한 일인데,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 일을 하기를 꺼려하는 겁니다. 그 꺼려하는 것을 통해서 이분이 깨달음이 오는 거죠. 그래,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넓은 길이구나. 반면에 모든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은 좁은 길이구나. 나는 지금 좁은 길로 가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명하여 불러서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그 좁은 길을, 그 길을 걷게 하셨구나. 그 생각을 하니까 감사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특별히 여기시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나를 이곳에 세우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누구보다도 믿고 신뢰하는 것처럼 느껴졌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 일을 했더니 자기가 하는 일이 자랑스러워졌습니다. 그렇게 되니 기쁨이 생겼습니다. 보람이 생겼습니다. 삶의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가 달라진 것을 수도원 사람들도 느끼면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예? 어떤 일이 있었기에 이렇게 변화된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고 묻는 거예요. 그때 로렌스 형제가 하는 말이, 내 삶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순간 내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 고백을 했다고 하죠. 여러분, 성찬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느끼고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성찬은 바로 그것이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이 연합을 상징하는 거예요.
단순히 떡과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찢으셨던 살과 그 흘리셨던 보혈이 내 마음 깊은 곳에 채워지게 되는 것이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하시게 되는 거예요. 이제 내 안에 주님이 계시는데 내가 어찌 방만하게 살 수 있으며 타락 가운데 죄악 가운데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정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하게 살아야지요. 할렐루야. 세 번째로 성만찬은 나눔의 영성입니다. 세계 성찬 주일의 목표요 지향점이 바로 그것이지요. 나누며 살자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찢어서 많은 사람들이 대속물로 자신의 살과 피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목숨까지 나누신 거지요. 성찬에 참여하여 그분의 살과 피를 먹는 우리도 마땅히 나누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어지지 않으면 사실 나눌 수가 없습니다. 가지려고 하고 움켜쥐려고 하는 이 죄의 속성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나눌 수 있단 말입니까? 욕심 있는 사람은 결코 떡 한 조각도 나눌 수가 없지요. 옷 한 벌 나누어 가지지를 못합니다. 흔히들 한국교회는 성만찬이 없는 교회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 말은 성만찬 예식을 자주 안 한다는 뜻도 있지만 더 깊은 의미로는 나눔을 모르는 이 한국교회를 비판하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분은 나누고 싶어도 내가 나눌 것이 없습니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은혜를 체험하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내가 나눌 만한 것들을 찾게 되고 깨닫게 되고 그래서 내가 나눌 수 있는 힘과 지혜가 생깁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을 보세요. 금도 없고 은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세상적으로 판단할 때에 그들은 그 무엇을 나눌 만한 형편에 있지 않았습니다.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은혜를 체험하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것을 깨닫고 나니까, 그래, 비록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의 이름을 나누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큰 것을 가지고 나눌 생각을 하니까 쉽게 나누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물질을 가지고 나누려고 하니까 나누지를 못하는 거예요. 좀 더 잘 살면, 좀 더 수입이 있으면, 좀 더 가게가 번창하면, 좀 더 내 생활이 나아지면 내가 나누지. 그런 말을 하지만 아닙니다. 작은 것을 나누지 못하는 사람은 큰 것을 나눌 수 없고, 나눔이 습관이 되지 못하면 결정적 순간에 내 것을 내려놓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게 되는 거예요. 절대로 나누지를 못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뜻 연합선교회 김동호 목사님이 마하나임이라는 책을 통해서 십일조에 대한 목회 철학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온전한 십일조 생활은 돈에 대한 욕심을 제어하는 데 가장 좋은 훈련이 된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힘든 것이 돈인데 이 돈에 대한 욕심을 제어할 수만 있다면 그 밖에 다른 욕심들은 비교적 쉽게 제어할 수 있다는 거지요.
그런데 그 첩경이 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십일조 생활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어렵다면 이웃에게 나눈다는 것, 이건 상상할 수조차 없는 일이 되고 만다는 거죠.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분의 생명까지 주셨습니다. 그것도 당신의 몸을 갈기갈기 찢어서 살과 피를 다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먹고 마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 지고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제자라면 십자가의 희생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찢겨질 때도 있고 때로는 못 박힐 때도 있겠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생명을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하는 여러분 모두 그리스도의 나눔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